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요즘 들어 부쩍 푸석푸석해진 피부가 걱정인 분들 많죠? 이 겨울로 넘어가는 시기에 갑자기 외부 기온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 피부의 방어막 기능도 함께 떨어지게 되는데요. 따라서 이맘때쯤 피부의 표면이 푸석푸석해지기 쉽다고 합니다. 오늘 이런 날씨엔 시간에는 가을과 겨울철 피부 건강을 지키기 위한 똑똑한 오일 활용법에 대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분들은 물론 피부 관리가 어색했던 우리 남성분들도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얼굴에 오일 바른다고 하면 끈적이고 번들번들 거릴까 봐 걱정되시죠? 하지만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만 제대로 고른다면 이런 문제는 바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건성 피부는 어떤 종류의 오일이든 괜찮지만 특히 유분막을 잘 생성해주는 코코넛 오일과 그리고 마카다미아 오일 좋다고 합니다. 또 지성 피부는요, 올리브 오일이나 로즈마리 오일과 같은 가볍고 흡수 속도가 빠른 식물성 오일이 적당하다고 합니다. 제품 선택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네, 이번 겨울 푸석해진 내 피부를 위한 스페셜 케어를 계획을 하신다면 오일팩을 추천해 드립니다. 화상 솜에 오일을 적셔서 필요한 부위에 집중적으로 붙여주면 들뜬 각질을 정돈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 오일을 희석시킨 물로 세안을 마무리하는 것도 피부 당김을 감소시켜준다고 하네요. 오일을 사용하는 또 하나의 방법은요, 바로 샤워 직후 물기가 마르기 전에 사용하는 건데요. 이는 소량의 오일만으로도 골고루 얇게 펴바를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마무리가 무겁거나 부담스럽기보다 오히려 산뜻한 느낌이 들 수 있고 오일이 수분을 머금고 있어서 촉촉함이 비교적 더 오래 간다고 합니다. 네, 피부뿐만 아니라요. 머리카락도 건조하죠. 특히 머리카락의 건조함이 오래되면 탈모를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겨울철 모발 관리는 더욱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머리를 감으실 때 마지막 단계에서 소량의 오일을 희석시킨 물로 머리를 헹구면 머리카락에 보호막을 씌울 수 있습니다. 또 미스트 타입의 오일을 사용할 경우 머리에 골고루 뿌린 뒤 헤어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적당히 모발을 마사지해주면 촉촉하고 튼튼한 모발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차가운 바람 속에서 노출된 피부는 건조함은 물론 노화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이 찬바람이 피부 속까지 파고드는 요즘, 오늘 알려드린 내용 꼼꼼하게 확인하셔서 이번 겨울 건강한 피부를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이었습니다.